그래가지고 나 어떡하냐 이제.
야, 무슨 일 있어?
내 여자친구한테 다른 남자 생긴 거 같아.
민지한테? 왜?
아, 느낌이 좀 쎄하더라고.
아이, 느낌으로 어떻게 하냐?
뭔가 꿈자리도 뒤숭숭하고
아이, 꿈으로 어떻게 하냐고.
요즘 연락도 잘 안 돼.
잠깐 통신망에 문제가 있었겠지.
남자 향수 냄새도 나더라.
잠깐 너 선물하려고 뿌려본 거겠지.
남자 팬티도 입고 있던데.
잠깐 고추가 생긴 거겠지.
다른 남자랑 뽀뽀하는 거 내 친구가 봤대.
그거 믿을 만한 친구야?
너가 말했잖아.
날 어떻게 믿냐?
뽀뽀하는 영상 페이스북에 막 돌아다니던데.
주커버그를 어떻게 믿냐?
그리고 남자 생겼다고 민지가 나한테 직접 얘기했어.
영화 대사 연습한 거겠지.
내가 안 믿으니까 그 남자 데려와서 나랑 삼자 대면했어.
상대 배역인가 보네. 사인 받았어?
내가 그래도 안 믿으니까 내 앞에서 막 딥키스했어.
어, 키스신도 있나 보네.
내가 그래도 안 믿으니까 믿음이 부족하다고 교회로 데려갔어.
그래도 안 믿었어? 그래서 어떻게 됐어?
나 목사 됐어.
어, 취업했구나.
나 이제 주말마다 민지 말고 하나님 만나.
야, 그럼 이제 네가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는 거야?
잘 안 해주시던데.
다른 신자 생기신 것 같은데?